나 이번에 첫 선거인데 우리 동네 후보 공약도 나와?
음, 이제 곧 나올 거야.
지역 선거 정보 더 이상 기다리지 마세요. 지역의 선택. 케이씨티비 광주방송과 함께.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 년 전 북구의회 비례대표 의원으로 당선되어 하반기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을 역임한 전미용 후보입니다. 저는 지난 사 년간 의정활동을 통해서 사회적 편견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소년 부모들의 심리적, 경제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광주 최초 발의한 청소년 부모 가정지원 조례를 통한 청소년 부모 발굴, 우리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 자립을 위한 적극적인 지원과 관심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동, 노인, 장애인, 다문화 가정의 복지 사각지대를 발굴, 소외받는 우리 이웃이 없도록 지역 안전망 구축을 통한 진정한 사회복지 실현에 힘써 나가고 있습니다. 광주역과 임동 부근 그린 스타트업 타운 조성 및 도시 활성화를 통해 누구나 와서 머물고 싶은 살기 좋은 아름다운 마을을 만드는데 주민들과 함께 소통하며 북구 팔경 문화관광 랜드마크화, 각종 문화예술인을 위한 문화 콘텐츠 개발 및 활성화에 힘쓰겠습니다. 저는 우리 지역에 이십여 년 전 이상 두 아이를 낳고 살아온 북구 토박이 주민으로서 주민들과 함께 호흡할 때 가장 설레고 심장이 뛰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북구 주민바라기 전미용은 내 이웃이 내 거울이라고 생각하며 거울은 절대 먼저 웃지 않기에 제가 주민들 곁으로 다가가 그분들을 웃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올해 나이 마흔여섯, 일하기 참 좋은 나이인 만큼 밝음과 당당함으로 다시 한번 사 년이라는 시간의 기회를 주신다면 살맛나는 북구 주민들을 위해 더 배우며 더 낮은 자세로 전미용이 다시 뛰겠습니다. 광주 북구 가선거구 구의회 의원 일 나 전미용 후보를 선택해 주세요. 후회 없는 선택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의 작은 목소리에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화이팅입니다.